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또 이천이십이 년 대비 사십일 개 테마로 끝장내는 교정학 기출 사용 설명서. 야, 제목이 좀 길죠. 제가 쓴 교정학 기출 문제집이 또 새롭게 출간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기출 문제들을 모두 반영을 했고, 또 교정 관련 법령이 또 매년 바뀌기 때문에 법령도 그때그때 그 오래된 문제라고 하더라도 관련 법령을 전부 수정을 해서 학습에 지장이 없도록 이렇게 또 책을 냈고요. 어, 또 이 교재의 특징은 그동안 너무 오래된 문제에도 많이 누적이 되고 하면 또 여러분들의 불필요하게 양적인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최근 십 년 기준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물론 십 년이 조금 넘은 문제 중에도 중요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일부 남겨놓기도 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는 최근 십 년 문제 가지고 구성을 했고, 이 여러 직렬의 것, 뭐 교정직 칠 급, 구 급뿐만 아니라 보호직도 있고 오 급 승진시험도 있고, 어, 조금 오래됐지만 경채 문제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를 정리를 하면 기출의 경향이라든지 중요도 파악은 충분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늘 말씀드리지만 이 교재는 그 굳이 기본서를 찾아보지 않아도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도록 해설을 충실히 달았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 이 기본서만 잘 정리를 하더라도 기본기를 닦는 데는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전적인 도움이 되도록 또 두 문자 암기사항 같은 경우도 필요한 곳에 또 넣어놓기도 했으니까 이거는 개별적으로 참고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아, 이거 이용하면 좋겠다 싶으면 이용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뭐 반드시 필요하다기보다는 상대적으로 중요한 걸 적어 놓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음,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의 앞에 파트 일이 교정학 서론이고요. 어, 그 다음에 테마 일이 교정학의 의입니다. 여기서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뭐 출제 빈도가 높다고는 할 수 없지만 교정의 기본적인 개념, 의, 그리고 목적 정도는 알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일반 문제에서 한두 개 지문 정도로는 나올 확률이 좀 높은 내용이 있고요. 자, 바로 일 번 문제. 교정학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일 번 문제는 에, 교학에서는 교정행정 이론적 과학적으로 연구한다. 에, 바로 교정학의 그 기본적인 에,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교정학은 감옥학에서 행형, 교정교육, 교정보호론의 명칭. 자, 요거는 에, 교정학의 명칭의 발전 순서인데 요거는 별도로 기억을 좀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뭐 순서대로 한다면 감, 행, 교보. 이게 발전된 역사적인 발전 순서입니다. 맨 앞에 이제 감옥학이라고 하는 건 감옥, 사람을 가두어 두는 데 초점을 둔 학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 단계로 이제 발전한 게 행형학인데, 에, 행형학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관리 질서에 초점을 맞추고, 에, 거기에다가 이제 교육적인 영향, 에, 교육형주의 영향이 추가된 개념, 이게 이제 행형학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단계로 발전되는 게 교정교육학인데, 교정교육학은 완전히 틀이 바뀌었다고 봐야 되겠죠. 여기서부터는 에, 과거의 고전주의 시각에서 탈피해서 에, 바로 실증주의, 결정론적 시각에서 특별 예방적 관점에 기초해가지고 어, 범죄자의 위험성을 제거한다든지 사람들을 교화 개선해서 어떻게 건전한 시민으로 만들어 갈 것인가, 여기에 초점을 맞춘 게 바로 교정교육학이고, 오늘날 형집행법의 이제 토대가 바로 여기서부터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형집행법의 그 수용자들의 교화 개선, 여기에 초점을 맞춘 내용을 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단계가 교정보호론입니다. 이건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예, 보니까 과거에 이런 특별 예방적 효과를 위해서 교정교육학이 발달을 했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또다시 사고를 치는 걸 보면 그런 특별 예방적 효과는 미미하다. 결국은 교정교육학의 그 관점은 실패한 거 아니냐. 그렇다면 정의롭게 처벌할 건 엄중하게 처벌을 하고, 그 다음에 과거에 교정교육학에서 어, 교정기관의 재량권이 너무 많이 발휘가 돼서 인권이 침해되는 사례가 있을 수도 있고, 바로 이런 법적인 절차라든지 인권 보호의 차원을 보완하는 이런 방식, 엄격하게 처벌할 건 처벌하되 인권은 보호하는 이런 과정으로 가자라는 게 최근의 주장이고요. 그게 바로 교정보호론입니다. 자, 저는 이제 내용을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은 최소한 이거 순서 정도는 기억을 좀 해놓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